처음에 조금 처량하게 오른손 두 발. 사랑도 시작. 사랑도 부질없어 시작. 부질없어. 이제 초상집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. <laughs> 뭐 초상집 만드는 건 십 초도 안 걸려. 자, 자, 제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? 무덤덤한 사람. 얼굴에 미소가 없는 사람. 자, 손 들어봐. 무덤덤한 사람은 어디로 간다고 하시? 무덤으로 갑니다. 자, 손 들어. 자, 많이 웃어주셔서 thank you very much. 감사합니다. 사랑도 시작. 사랑도 부질없어 시작. 부질없어. 거기 한번 해봅시다. 사랑도. 사랑도 부질없어 미움도. 그렇죠. 미움도 할 때 미움도 미움도 시작. 미움도 부질없어 시작. 부질없어. 그 다음에 손 올려봐요. 이게 뒤집어봐요. 정사는 시작. 정사는 나를 보고 시작. 나를 보고. 그렇지. 청사는 나를 보고. 준비. 청사는. 청사는 헤이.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하네. 자, 말없이. 자, 근데 자, 말없이가 어딨냐? 여기 봐요. 말없이 세 박자입니다. 세 박자 끌고 가야 돼. 말없이 시작. 말없이 시작. 아니, 말없이만 하면 안 돼. 말없이도 안 되는데 살라하네가 하여튼 꼴보기 싫어. 근데 여기도 꼴보기 싫어. 자, 시작. 말없이 살라하네 시작. 그 다음에 들어가요. 버려라. 자, 봐요. 저 봐요. 자, 버려라. 요즘은 길이 다시 들어봐요. 듣고 있어요? 네. 버, 버, 또 선생님은 쇠가 빠지게 버려라 이러면 여러분들 또 버려라 여기만 해봐요. 주먹 사이 버려라 시작. 버려라. 그렇죠. 자, 다시 한번 버려요. 준비. 버려라. 버려라. 월월. 자, 버려라. 어디 갔다 와요? 자, 버려라.
월 시작. 버. 너무 잘했어요. 한 번 더. 자, 유동팀부터 시작. 내게 강 같은 평화 내. 자, 준비. 이제 좀 귀여워 죽겠어요. 시작. 근데 우리 아버지 여기 한번 들어볼래? 시작. 이렇게 좀 자신 있게 하셨습니다. 지금 박수칠 여가가 어디 있어요 지금? <laughs> 시작. 이때쯤은 백 점 만점에 이만 점. 여기는 백 점 만점에 십구 점. 여기, 여기는 삼만 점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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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 준비됐어요? 자, 버려라. 버려라. 월. 쉬고 벗어버려라. 벗어버. 할 때 잘 들어봐요. 벗어버. 잘 들어봐요. 벗. 벗어버려라. 벗어버려라. 시작. 여자가 올라가죠. 여 벗어버려라. 시작. 그렇죠. 자, 그러면 자, 봐요. 들어봐요. 거기 버려라부터 들어보세요. 버려라 월월 쉬고 벗어버려라 월월. 이해되셨나요? 다시 한번 시작. 버 월월 벗어버려라 월월. 알겠죠? 자, 다시 한번 준비. 버 월월 쉬고 벗어버려라 월월. 사랑도. 자, 봐봐요. 사랑도 사랑도 시작. 자, 여기 잘 들으셔야 됩니다. 잘 들어봐요. 자, 제가 하는 거 한번 들어보세요. 자, 사랑도 미움도. 들었어요? 사랑도. 내 입 크기 봐봐요. 크기 입만 봐봐. 딴 데 보지 말고 엉뚱한 데 보지 말고 입만 봐. 엉뚱한 데 보지 말고요. 사랑도 미움도 미움도 미움도. 자, 사랑도 시, 시작. 사랑도 그렇죠. 미 시작. 미움도 미움 움도 움. 어이, 돈이 많으신가 봐요. 집 나왔대요? 누가요? 여기 어머니? 어머니, 내가 이런 얘기 하려면 참 죄송한데 그걸 유머라고 하고 있어요 지금? <laughs> 자, 거기가 어렵습니다. 사랑도 미움도. 자, 준비 시작. 사 아니요. 미. 잘 들어봐요. 잘 하지 마요. 하지 마. 사 들어봐요. 사랑도 미움도. 시작. 사랑도 미움. 그러니까 음, 음 하면서 내려오는 거야. 움자 음도 시작. 자, 잘하셨어요. 거기 해봐요. 사랑도 준비 시작. 사랑도 미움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훨. 그 다음에 마지막 버려라 시작. 손 들어봐요. 손 갖고 왔잖아. 버려라. 옆에 짝고대 시작. 무서워서 못하겠어. 자, 그러면 봐봐. 어떻게 버리냐. 자, 버려라 벗어라 벗어라. 자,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저쪽 발 버려라 벗어라 버려라 벗어라 시작. 훨훨훨 시작. 그러니까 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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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훨 시작. 훨. 버려라 벗으라. 일어나봐요. 뒤에 이쁘장한 여자. 여기서 제일 이쁜 여자 일어나봐. 본인인 줄 알아. 이쁜 여자 일어나봐요. 자.
이쁜 여자.
아니, 이쁜 거 언제 알았어요? 자, 준비! 자, 혼자만. 다시 준비!
준비! 시작! 아, 무서워가지고. 자, 준비! 시작! 뭐야? 저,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자, 일어나봐요. 일어나봐. 나가. 어디 가고 있는 거야, 지금? 버려라, 벗어라, 훨, 훨, 훨. 다시, 다시. 준비. 요번에 못하면 나가요. 어. 시. 아니, 아니, 지금 하고 나가야지. 하고. 시작. 나가. 나가. 자, 다시. 더. <laughs> 버려라, 벗어라, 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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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 버려라, 벗어라, 훨. 그다음에 아아아아, 시작. 아아아, 시작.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, 시작. 가사가 참 좋다, 그죠? 우리 잠깐만 일어나서 기도하는 시간 잠깐 갖겠습니다. 자.